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너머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지난주 개신교 원로 신학자인 소금 유동식 전 연세대 교수가 향년 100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고 유동식 교수는 유불선을 통합한 최치원의 풍류도에 기초해 풍류신학을 독자적으로 정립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풍류신학이란 한민족의 종교적 심성을 무교로 보고 한국 전통 종교 문화에 기독교 신학을 토착화하려고 한 신학입니다. 자, 오늘은 유동식 교수님의 제자인 서울기독대 손원영 교수님과 함께 유동식 교수님의 풍류신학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 고 유동식 교수님께서 별세하셨는데요. 우선 교수님과의 인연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그러게요. 그 선생님은 제 선생님이시죠. 연세대학에서 제가 학부 다닐 때 처음 뵙게 됐고요. 공교롭게도 그분이 저하고 말하자면 졸업을 같이 했어요. 저는 대학 졸업하고 그분은 은퇴하시고, 예, 그래서 대학원 가서 그분 밑에서 좀 계속 공부하고 싶었는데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찾아뵙고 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뭐 사제지간이다가 또 최근에는 냉면도 같이 먹고 하는 그런 벗처럼 그렇게 지냈습니다.
네. 네.
네.
연세대학교 신학과 시절에 스승으로 모신 유동식 교수님인데요. 저희 둥둥에서 몇 년 전에 스승의 날 특집 인터뷰로 유동식 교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를 해주신 기억이 납니다. 자, 오늘 특별히 유동식 교수님의 신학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자 이 인터뷰를 마련한 이유는 바로 유동식 교수님께서 한국의 전통 종교들과의 어떤 대화를 토대로 신학을 하셨기 때문이지요. 자, 유동식 교수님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교수님에 대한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네. 그분의 뭐 학력, 이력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인터넷 찾아보시면 금방 다 아실 것 같고요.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면 유동식 교수님은 우리나라의 그 전통 종교, 특별히 무속 있지 않습니까? 무속. 그 무속을 이제 처음으로 학문적으로 연구를 해서 무속이 미신이 아니라 그것도 종교다. 이제 이거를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무속이라는 말 표현보다는 이제는 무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 종교학을 연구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특히 무교를 연구하는 분들에게 있어서 유 교수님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맥락 위에서 무교 연구를 쭉 하다 보니까 그 밑바닥에 흐르는 그 한국인의 얼이 있는데 그 얼이 바로 풍류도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을 하시고 그 풍류도를 이제 연구를 하면서 그 풍류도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좀 신학을 했던, 그래서 말하자면 이제 한국의 유불선이라고 하는 그 한국의 전통적인 종교사상과 기독교하고 이렇게 대화했던, 그런 대표적인 그런 종교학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다 이 무교적인 종교적인 심성이 갖추어져 있다라고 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또 불교인들도 그렇고 자세히 보면 우리 역사에 흐르는 무교적인 어떤 모습들도 그 안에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예. 자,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한 유동식 교수님의 한국적 신학인 이 풍류신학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이 풍류신학이란 그러면 무엇일까요?
좀 아까 그 무교 말씀을 드렸는데, 그 무교가 우리 한국인들의 그 집단 무의식 속에 아주 면면이 흐르고 있는 하나의 종교성이라고 보면 좋은데요. 그 무교가 우리 이제 이웃 종교들과 하고 이렇게 습합하기도 하고 이제 승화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무교가 말하자면 더 성숙된 종교 형태로 이렇게 승화가 되거든요. 네, 그게 최치원 선생님이 바로 그걸 일컬어 풍류도라고 그랬어요. 풍류도. 그러니까 그 풍류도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우리 유 선생님이 이제 한국의 신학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신학을 일컬어 이제 풍류신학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그 풍류신학은 그 내용으로 보면 한국인의 일을 일컬어 이제 풍류라 하고, 그리고 그 풍류는 유불선을 다 포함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풍류를 접하게 되면 이제 진정한 삶을 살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제 취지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말로 표현하면 한 멋진 삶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신학적으로 체계화한 것이 이제 풍류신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재미난 거는 그 풍류도의 핵심이 뭐냐라고 할 때 우리 그 종교학 하시는 분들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체상용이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풍류도의 어떤 그 본질에 하나 되는 게 뭐냐? 이분이 연구를 해보니까 그게 바로 예술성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마 그래서 예술 분야에 그렇게 뛰어난 분들이 많이 나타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어떤 신명나는 문화, 춤추고 노래하고 어떤 예술적인 어떤 기질이 있는 것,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네.
자, 어떤 종교든 기존 종교 문화의 토대 위에 들어오게 되지요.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도 이제 유불도에 바탕한 어떤 한국적 종교 문화를 토대로 정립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전통 어떤 신학과 좀 어떤 점이 다를까요?
아주 잘 말씀하셨는데요. 이제 유동식 교수님 이전에는 기독교 정신이 말하자면 씨앗이라고 한다면 한국은 단지 밭에 불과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씨앗이지 밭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유동식 교수님은 이제 그거를 역전시킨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땅이 결코 뭐 가치가 떨어지는 수동적 존재가 아니라 이미 한국의 종교와 문화도 마찬가지로 씨앗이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인 거죠. 그래서 서양의 씨앗과 동양의 씨앗이 서로 만나서 접붙여져야 된다, 이런 논리입니다.
네.
말하자면 기독교와 복음과 한국의 유불도 및 샤머니즘이 말하자면 일종의 한 대등한 관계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국인의 뿌리 이제 풍류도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복음을 이제 창의적으로 수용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예. 이 비유가 참 좋네요. 그러니까 기독교라는 씨앗이 이 한국이라는 어떤 밭에 심어질 때 이미 그 밭에는 여러 그 종교들이 있고 이와 잘 이렇게 그 조화를 이루면서 함께 자라나야 한다는 것이죠.
네.
예. 자, 그런데 이런 그 풍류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정통 기독교 신학은 아니다 보니 개신교로부터는 어떤 평가를 받았을까도 궁금합니다.
네, <laughs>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실은 이 풍류신학이 우리 한국 신학에 있어서는 아주 대표적인 우리 한국적 신학이다 보니까 서양 신학에 익숙한 분들에게는 좀 위험한 사상으로 그렇게 의심을 받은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비난받기도 했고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유동식 교수님이 목회자였더라면 그 특정한 교단의 목사 안수를 받은 분이었다면 아마 분명히 이분이 <laughs> 교단으로부터 이단 시비가 분명히 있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그 미리 아마 예상을 하셨는지 뭐 꼭 그런 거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이분이 안수를 받아야 될까 말까 고민할 때 결국 받지를 않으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그래서 평신도 신학자로 이제 계속 남으셔가지고 또 교단 신학에 있었더라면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을 텐데 다행히 좀 학문적인 자유가 있는 연세대학에서 연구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좀 자유롭게 창의적인 신학을 하지 않았을까.
아, 예.
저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유동식 교수님을 통해서 주신 축복이 아닌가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어떻게 보면 한국 그 개신교 신학계의 지평을 좀 넓혔다고도 볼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유동식 교수님의 영향을 받은 우리 제자분들, 또 우리 후배 교수들이나 목사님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웃 종교와 대화도 좀 활발히 하고요. 이제 그런 면에선 개신교계에 아주 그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럼요. 아주 정확한 말씀입니다. 말하자면 아까 풍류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풍류도는 포함 3교라고 그랬거든요. 우리 한국에 있었던 당시에 고등종교인 유교, 불교, 도교 이거를 다 포함 3교, 이거를 다 포함하는 것이 풍류도고 그것이 우리 한국의 얼이고 또 기독교의 복음은 그것과 서로 대화해야 된다. 이런 이제 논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웃 종교에 대해서 열린 마음이 있으셨고 실제로 그런 대화를 많이 하셨고 또 저를 비롯해서 많은 제자들에게 그런 이웃 종교와 적극적으로 대화하는 것이야말로 이 시대의 선교라고 그렇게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네. 이제 특히 우리 손원영 교수님도 유동식 교수님의 큰 영향을 받은 제자 중 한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교수님께서 배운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아, 그러게요. 뭐 배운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그냥 한 가지만 짧게 말씀을 드린다면 사실 제가 신학을 공부하게 된 그 동기가 좀 있습니다. 뭐냐면 교회에서 설교를 이제 종종 듣는데 목사님들로부터 그때마다 우리 조상들 예수 안 믿다 다 지옥 갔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을 설교로다가 종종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을 하게 됐죠. 아, 그러면 예수님 모르던 시대 사람들도 다 지옥 갔단 말이나 이거는 조금 말이 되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그 궁금증을 좀 풀어보려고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래서 제가 연세대학에 입학을 해가지고 정말 우연히 유동식 교수님을 만나서 그분 수업을 이제 듣게 되는데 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교사들 등에 업혀서 조선 땅에 수입된 분이 아닙니다.
음.
하나님은 태초를 창조하신 분이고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우리 한민족과 함께 계셨고 지금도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계실 거라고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게 신학에서 이걸 Missio Dei 신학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하나님의 선교 신학이라고 그러는데 어떻든 그걸 통해서 제가 갖고 있었던 그런 궁금증, 신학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제가 얻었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나라를 이끌어온 우리 선조들 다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신앙해온 분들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를 바로 이해하고 또 기독교인들이 많이 또 생겨난 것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 한국 기독교가 전통 종교들과 더 활발히 대화하고 또 함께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록 이제 유동식 교수님께서는 별세하셨지만 이분의 가르침을 이어가는 일, 또 이제 우리 후배들과 우리 남아있는 사람들의 역할이겠죠. 이제 유동식 교수님의 가르침 중에 우리 청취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유동식 교수님이 풍류신학을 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이분이 1922년생이신데요. 말하자면 당시 일제 식민지 백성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동식 교수님은 일제 식민지 시대에 이 식민지 백성이라고 하는, 말하자면 일본 사람들의 노예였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노예.
네.
그러니까 이 노예에서 도대체 한국인이란 누구냐라고 하는 일종의 자기 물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이라고 하는 한국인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는 자기 물음을 찾는 그런 과정에서 풍류신학을 이제 창안을 해서 지금에 이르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유동식 교수님을 비롯해서 많은 훌륭한 이제 신학자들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 바로 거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우리는 일제 식민지 시대는 이제 벗어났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나는 누구냐, 우리 민족은 누구냐라고 하는 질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질문에 대해서 기독교인은 기독교인답게 또 이웃 종교인들은 또 자기 나름대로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노예가 아니라 주체적 존재라고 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체적 존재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을 얻었으면 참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한 멋진 삶을 우리 모두가 다 살면 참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한국인은 누구냐라는 물음에 있어서 지난 5,000년을 흘러온 우리 정신문화인 유불도를 빼놓고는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안에 기독교까지 함께 해서 답을 찾아갈 수 있는 여정을 우리 종교인들이 함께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서울기독대 손원영 교수님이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